통일로 가는 큰 걸음. 금강산 관광사업 지속되어야 한다. 북한의 서해 도발이 중대한 문제임에 틀림없지만 사건의 정확한 배경과 북한의 의도 등을 파악하지 않고 모든 남북관계를 끊는 것은 단편일 것이다. 민간 차원의 교류나 경제협력에 대한 북한의 생각을 확인하지 않은 채 우리가 먼저 교류협력 사업을 중단하는 것은 남북관계 진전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안보는 안보대로 굳건히 지키면서 화해와 협력을 병행하는 것이 현명한 자세이다. 금강산 사업 중단을 요구하는 것도 마찬가지이다. 안보와 교류협력 사업은 분리해서 대응해야 하고 할 수 있다고 판단한다. 구십구 년 연평해전 때에도 금강산 사업은 지속되었다. 당시 북한이 심각한 타격을 입었음에도 금강산 관광은 아무런 문제없이 진행되었고 그 같은 대응은 전 세계의 한반도의 평화 의지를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다. 지금 금강산 사업을 중단할 경우 한반도 상황이 전 세계에 어떻게 보여질지도 생각해야 한다. 긴장과 불안은 실제보다 더욱 증폭되어 보일 것이다. 이는 우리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 서해 도발에 대해 판문점을 통해 엄중항의하고 사과와 재발 방지를 받아내는 한편 교류협력 사업을 지속하여 장기적인 재발 방지 장치를 마련하는 것이 합리적인 자세이다. 이천이 년 유월 삼십일.